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짧은 말씀이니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사무엘이 이제 활동하던 시기 바로 직전이 사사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게 하시고 또 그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역할을 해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 사사시대에서 이제 왕정시대로 시대가 변환하게 됩니다. 겉으로 보면 뭐 사사시대나 왕정시대나 크게 달라 보이지가 않죠. 그냥 지도자 한 명이 세워지는 거고 결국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백성들을 인도하는 거니까 큰 변화처럼 느껴지지는 않습니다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우는 데 있어서 이방인의 왕과 같은 왕을 요구했다라는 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왕을 세워서 그 왕이 나를 대신해서 싸우고 나를 지켜주고 나를 위해 승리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왕을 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 그 왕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마음 상하셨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시고 사울이라는 왕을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사울이 왕으로 세워진 이후에 첫 전쟁을 암몬 자손과 하게 되는데 큰 승리를 거두게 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기쁨을 누리고 또 그들이 왕을 요구한 것이 옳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상황에 모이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 사무엘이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할 것에 대해서 제안을 합니다. 야, 우리가 왕을 새롭게 세웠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승리도 주셨으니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라고 제안을 하는 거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정국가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좀 깨림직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이 반대를 했었고 하나님도 그것에 대해 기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 이 왕이 세워졌고 승리를 거뒀고 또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마음이 좋은 거죠. 아, 그래, 이참에 왕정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정치제도라는 것들을 승인받고 우리도 기쁨으로 왕을 섬기는 그런 왕정 국가를 세우자라는 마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쁨으로 길갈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좋은 분위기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왕정제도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드러냈었던 사무엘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고별사 비슷한 설교를 하면서 이제 왕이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되었다라고 선언합니다. 어, 오늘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일 절과 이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시대가 왔다고 얘기합니다. 사무엘은 스스로 말하기를 이제 나는 늙었고 나의 아들들도 이제 사사의 역할들을 감당하지 않고 평범한 사람이 되었고 너희들 앞에 왕이 세워졌으니 이제는 내가 하나님과 너희들 사이에 출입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왕이 하나님과 너희들 사이에 출입하는 관계가 될 것이다. 왕이 너희를 온전히 다스릴 것이다 라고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좀 어땠을까요? 아마도 그동안 수고했던 사무엘에게 감사하는 마음과 동시에 새롭게 세워진 왕에 대한 자부심과 또 새롭게 펼쳐지게 되는 왕정시대에 대한 기대가 충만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사무엘이 이런 상황 속에서 왕이 이제 새롭게 세워졌, 세워졌고 그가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 사이에 출입하게 될 거야 라고 선언을 한 이후에 이 왕이 어떻게 지내야, 이 왕이 어떻게 통치를 해야 하나님 앞에서 바른 나라가 될 것인지에 대해 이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새롭게 세워진 왕은 어떤 모습으로 백성들 앞에 드러나야 되는가? 자신이 어떻게 백성들 앞에 나아갔는지에 대해서 사무엘은 먼저 설명하면서 새롭게 세워진 사울도 자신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꼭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라고 말하는 것 같이 사울을 향한 권면인 것이죠. 사울 왕은 백성들 앞에서 어떤 왕이 되어야 되는지 삼 절부터 오 절 말씀, 아, 오 절 말씀에 권면이 드러납니다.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위하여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 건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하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면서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 얘기하는 겁니다. 난 누구도 속이지 않았다. 나는 가지고 있는 어떤 권력을 가지고 속일 수도 있고 빼앗을 수도 있고 또 강압적으로 그들을 압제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표현이 지금 좀 시간이 지나서 기억이 안 나시겠습니다만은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이 세워지면 그 왕이 이렇게 할 거다라는 표현이 다 이 안에 있어요.
빼앗을 것이고 압제할 것이고 속일 것이고 너희들을 위해 군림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것이 왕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얘기하는 거예요. 난 그런 모습으로 살지 않았다고. 그리고 이제 왕으로 세워진 사울도 그런 모습으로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방인의 왕처럼 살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이 얘기를 듣고 있었던 사울의 마음 좀 어땠을까요? 기분 좀 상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울은 굉장히 그 좀 백성들의 칭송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위대한 장군이고 또 위대한 전술가였으며 심지어 자신을 반대했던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 줄 아는 넉넉한 마음의 소유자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존재에게 아, 너 잘하고 있어, 앞으로 누릴 게 많아, 이렇게 격려하는 게 아니고 너 더 내려놔야 돼, 너 누릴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어, 뺏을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어, 백성들 위해 군림하면 안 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왕이 됐고 이제 좀 자리를 잡아야 되는 사울 입장에서는 참 그 마음이 불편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울, 사무엘은 이 사울에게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이스라엘의 왕은 이방의 왕과 달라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일까요? 너무나 당연히 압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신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면 그들 가운데 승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길어서 다 읽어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애굽 땅에서 인도하신 분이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이 부르짖, 부르짖었을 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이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구 절에서는 여호와를 잊었을 때는 이방 민족을 들어서 너희를 심판하셨던 하나님이다라고 강조하고, 십 절에서 십일 절은 하지만 회개했을 때 다시 그들에게 회복을 주셨던 하나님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평화를 누리고 언제 평화를 누리지 못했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을 때 평화를 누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았을 때 심판을 당했다라는 역사적인 내용을 사무엘이 이야기하는 거죠. 왕이 세워졌어요. 좋은 왕을 세웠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안을 누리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진정한 샬롬을 누릴 수 있는 백성들이었습니다. 왕이 세워지든 그렇지 않든, 왕이 없든 왕이 있든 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변하지 않아야 아는, 어, 변하지 말아야 될 가장 중요한 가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삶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서 다시 한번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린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시대가 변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뭔가 더 좋은 것을 하나님께 승인받기 위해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선택하긴 했지만 하나님 뭐 별로 그렇게 기뻐하진 않으셨지만 사무엘도 좀 찝찝하게 생각했지만 저희 잘 선택한 거죠. 사울 왕 세워놓으니까 이렇게 어, 승리도 거두고 저희도 뭐 이방인들 못지않게 멋있는 왕이 세워졌고 다른 데 내놓아도 부족하지 않은 나라지 않습니까? 이걸 하나님 앞에 주장하고 그걸 승인받고 싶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다는 것에 대해 사무엘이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말짱 꽝이라고요. 왕이 아무리 훌륭하고 왕이 아무리 능력이 있고 왕에게 어떤 특별한 은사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그들은 멸망당할 뿐이라고, 심판당할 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결코 놓치지 말아야 될 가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고 마무리하면 되게 좋겠죠. 그런데 <laughs> 이런 상황에서 한 가지 특별한 일을 벌이, 어, 특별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 너네 하나님만 경외해야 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심판받을 거야. 이 이야기를 한 다음에 갑작스럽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 지적을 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베는 때가 아니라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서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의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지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죄에 대해서 명확하게 지적하지 않았어요. 왕정이 됐고 이 왕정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왕으로 세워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안을 누릴 거야 라는 방향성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갑작스럽게 죄를 지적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시기가 밀베는 때라고 십칠 절에 기록돼 있어요. 그렇죠? 밀베는 때는 오, 유월 정도인데요. 이스라엘의 건기에 해당합니다. 비가 내리는 때가 아니에요.
건기에 해당하는, 그래서 지적하는 겁니다. 야, 지금 밀베는 때지? 니네 알지? 비 안 오는 거. 근데 지금 너희들의 죄를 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날씨를 통해 비를 내리는 것을 통해서 너희들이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는지 깨닫게 하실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아뢰니까 정말로 우레와 큰 비가 내려버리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은요, 이른 비와 늦은 비, 그리고 건기에는 새벽 이슬이 있어야지 먹고 사는 동네입니다. 물을 품지 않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그 계절에 맞춰서 돌아가야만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런데 비가 안 와야 될 때 오고 비가 와야 될 때 안 오면 큰 문제가 생기는 거죠. 비가 안 와야 될 때 비, 큰 비가 내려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에 대한 메시지가 아주 명확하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 죄의 몫이 뭐라고요? 왕을 세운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깨닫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순서입니다. 하나님을 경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이스라엘답기 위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왕이 있든 그렇지 않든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라고 교훈했어요. 그리고 나서 뭘 지적해요? 죄를 지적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로 가기 위해서는 회개가 우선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회개 없이는 하나님 경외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보세요. 특별히 지금 상황이 좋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려움이 있습니까? 차라리 어려움이 찾아오면 왕을 세웠는데 모압한테 막 완전 진창 깨졌어요. 그래가지고 뭐 막 그냥 막 핍박을 받고 어려움을 당해. 그러면 오히려 하나님 경외하기 쉽죠. 고난을 당하니까 우리의 죄악에 대해서 들여다보기 쉽고 하나님 붙들기 쉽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때요? 왕을 세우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와, 왕도 막 잘생기고 키도 크고 막 전략가고 마음도 넓고 이런 왕을 세워놨어요. 싸움도 해가지고 그냥 크게 이겼어요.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 앞에 자랑스럽게 이렇게 교만한 마음으로 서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걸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살 길인데 지금 너희들의 모습은 하나님 경외하는 모습일 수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잘 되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잘 되고 있을 때 오히려 우리의 죄악을 들여다보고 우리가 얼마나 못난, 못난 존재인지를 깨달아야 그제서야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자리로 갈 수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함이라는 것을 성경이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잘 되고 있었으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실 것이라고 확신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식간에 죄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그냥 갑작스럽게 마른 하늘에 진짜 날벼락이 막 내리고 비가 쏟아지고 막 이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두려운 마음을 갖게 하려고 그렇게 하신 건가요? 아니잖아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에 대해서 교훈하신 것 아닙니까? 죄에 대한 지적이라기보다는 우리의 연약함이 얼마나 큰지를 돌아보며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가야 될 길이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살 길이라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선제돼야 될 일이 있습니다. 나를 들여다보는 거예요. 내 삶을 온전히 들여다보는 겁니다. 죄악된 삶, 뭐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나를 들여다봐야 되지만 잘 되고 있을 때도, 뭔가 좋은 일이 벌어지고 있을 때도 내 삶을 돌아봐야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 성경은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좀 어떤 생각들을 하시게 됩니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좋은 것 되게 많다고 얘기하죠. 그리고 저희도 좋은 것들 많이 누립니다. 이것저것 편리한 것들도 있고 또 이것저것 나에게 유익을 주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아, 이거는 그냥 좀 잘못된 거긴 하지만 날 편하게 하니까 유지하고 싶고 갖고 싶고, 또 하나님 앞에서는 한편으로는 아, 하나님 이런 건 좀 눈 감아 주시고 그냥 이거 그냥 잘 쓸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들기도 합니다. 그렇죠? 특별히 편한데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 일도 안 벌어지면요, 하나님이 그냥 그 삶을 인정해 주시고 복 주시는 걸로 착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로 가지 못해요. 여러분, 삼손이 왜 그렇게 타락했는지 잘 안 들여다보셨죠? 저도 그렇게 깊이 들여다보지 않았는데 삼손이 결정적으로 그렇게 타락한 삶을 살았던 중요한 사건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소라 땅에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거예요. 삼손이 블레셋의 한가운데로 갔습니다. 자기가 살던 데가 아니고 블레셋 도시 한가운데 가서 그 여인을 취하고요, 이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서 블레셋 군대들이 그곳을 포위했습니다. 삼손을 잡으려고요. 근데 그때 삼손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다 부시고 나갔어요. 그 성문이 닫혀 있는데 성문을 뜯어가지고 성문짝을 이렇게 들고 자신의 땅으로 갔어요.
큰 잘못을 했죠. 이 나실인인데 사실은 그런 일을 벌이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가운데 일이 벌어졌어요? 안 벌어졌어요? 아무 일도 안 벌어졌어요. 오히려 자기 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요, 그 다음부터는 거침이 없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들릴라를 만납니다. 들릴랑말랑한 이 여인과 함께 막 그냥 막 그냥 타락에 온, 그냥 아주 깊은 타락으로 빠지고요. 자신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할 만큼 완전히 망가지게 됩니다. 아무 일이 안 벌어지니까요. 아무 일이 안 벌어지니까. 아무 일이 안 벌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는 길에 갔었던 것이 삼손이고요. 우리들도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건강이 나빠지지 않습니다. 집이 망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때로는 자식들도 잘 되고요. 나도 잘 되고요. 점점점 편안해지고 부유해지고 그러면 하나님이 그냥 다 인정해 주시는가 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나 보다. 이렇게 착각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모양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늘 명확하게 경고하고 있어요. 왕정시대 시작하면서 너무너무나 큰 복을 받고 있을 것 같, 받고 있는 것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의 죄를 지적합니다. 그 안에서 나의 죄를 들여다보지 못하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는 존재가 된다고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냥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고 혹은 그냥 잘 되는 것 같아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께서 주신 복인지 아니면 그냥 하나님이 놔두고 계시는 것인지에 대해서 깊이 있게 들여다봐야 될 시간입니다. 이 시간 속에서, 이 삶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있지 못하다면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밖에 답이 없다라는 그 사실들을 기억하고 그분만을 붙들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게 생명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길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주님만을 경외하는 그 너무나 당연한 진리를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또한 그 진리 앞에서 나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존재인지, 평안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평안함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돌아설 것이 있다면 돌아서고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아까 드렸던 찬양 함께 찬양하면서 정말 주님 온 맘 다해서 주님만을 사랑하길 원합니다. 온 맘 다해서 주님만을 경외하길 원합니다. 고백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